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서만 있으니까 재미없었는데 이렇게 쿠킹 클래스를 하니까 정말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언니 용돈 많이 줘.
동생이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못 가가지고 너무 심심해하고 있던 와중에 이재훈 셰프님한테 저희가 좋아하는 수박 요리 배울 수 있어서 진짜 좋았고 다음에 기회 있으면 또 신청해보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잘하고 있어. 너무 잘생겨요. 무슨 맛이에요?
수박 요리를 먹으니까 박수가 절로 나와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이재훈 셰프입니다. 오늘은 수박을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수박 스테이크와 그리고 수박을 이용한 샐러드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. 여름에는 이 수박만 한 게 없겠죠. 이 수박을 이용해서 정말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보시고, 여름이 굉장히 길 텐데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달 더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. 건강하세요.